이번 시간에는 진실로 순 한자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하다는 뜻이죠. 눈물을 흘리다는 뜻도 있습니다. 물수변이죠. 그 다음 열흘순이죠. 슬픔으로 인하여 열흘간 눈물을 흘리는 것은 진실인 것 같다. 그래서 믿을만하다. 믿을 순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물수변이죠. 열흘순이죠. 열흘간 눈물을 흘린다라고 하는 것은 진실인 것 같다. 믿을 순, 진실로 순 되겠습니다. 그 다음 풀이름 순입니다. 풀초에 열흘순이죠. 그래서 풀이름 순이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겠네요. 풀초 열흘순, 풀이름 순이다. 열흘 이상을 견딜 수 있는 풀이다. 풀이름 순. 뭔가 조금 어색한 것 같지만요. 열흘순입니다. 감살포죠. 아늘포, 감살포, 날일입니다. 날짜를 단위로 감사니 열흘 간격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초순, 중순, 하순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경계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계강, 밭은 하나일, 밭과 밭 사이에는 하나씩 둑을 쌓아 경계선을 표시하죠. 그래서 밭과 밭 사이에 이 밭입니다. 다 둑이 있죠. 둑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계강이다. 이게 이제 하나일을 두 개 할 경우도 있고 또는 세 개 할 경우도 있고 뭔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세 개죠. 3이죠. 우리가 삼삼하다는 표현을 합니다. 조금 애매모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밭의 경계선이 몇 개인지는 밭마다 틀리겠죠. 그래서 한 일이 세 개가 들어간다. 삼삼하기 때문에 그 경계선을 확실히 하는 것은 두 개다. 그래서 뭡니까? 경계강이라 하면 되겠습니다. 삼삼함을 애매모호한 것을 구분 지어주는 것이 하나일 세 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강할강입니다. 활공이죠. 경계강이죠. 활을 가지고 경계를 지키니 보안은 더욱 강하다. 뭐 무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활은 먼 거리에서 적을 사살할 수가 있죠. 칼은 맞부딪혀야 되기 때문에 싸우다 보면 수비자가 공격당할 수가 있죠. 활은 수비를 성 안에 있는 사람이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그래서 활을 가지고 경계하는 사람은 강하다. 강할 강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한계강입니다. 한계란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계 짓다, 구분 짓다, 경계 짓다 이런 얘기를 하죠. 같은 얘기입니다. 강한데 강과 강이죠. 이 한자와 차이점은 흙토입니다. 그래서 흙을 사용해서, 흙을 이용해서 더 강하게 보완하니 경계가 한층 더 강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더 강화시켰다. 강한데 흙을 더 쌓아서 더 보완시켰다. 미비점을 보완시켰다는 거죠. 흙을 가지고. 그래서 지경강, 경계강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생강강입니다. 풀초죠. 풀초죠. 풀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을 의미합니다. 식물 중에서 마치 경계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은 뭐냐? 생강이라는 거죠. 생강이 경계가 생기는 것처럼 보이죠. 보이죠? 그래서 식물 중 경계로 그은 듯한 느낌이 드는 식물은 생강이다. 생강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맨 위로 올라갑니다. 효설입니다. 효설 보시죠. 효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천천이죠. 일천천이죠. 입구입니다. 입으로 인해서, 다시 말해서 입에 있는 혀로 말미암아 천 개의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사람에 있어서 혀가 없다면 발음이 제대로 안 되겠죠. 그래서 입에서 1000개의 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은 뭐다? 혀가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혀설입니다. 그 다음 긁을괄입니다. 혀설, 칼도죠. 칼은 뭡니까? 무엇을 깎는 용도입니다. 상대편을 죽일 수도 있고요. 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사람의 혀끝도 모함을 하게 되면 상대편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혀나 칼은 상대편을 긁을 수 있다는 거죠. 긁을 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손수변의 혀설이죠. 손으로 혀를 어떻게 됩니까? 묶을 가니까 손으로 혀를 묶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괄호치다, 괄호 안에 할 때 이 묶을 괄을 씁니다. 손수변의 혀설, 손으로 혀를 잡았다. 어린 시절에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대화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탁구공처럼 오고 가야 됩니다. 어떤 친구를 보면 마이크를 잡게 되면 계속 자기 얘기만 하는 애들 있죠. 그만 좀 해라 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그 사람이 혀를 손으로 잡죠. 거기서 말을 못하게 한다, 묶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묶을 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사랑이 7개의 한자를 분석했는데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한자 학습이 가능했죠. 이와 마찬가지로 한자사랑이 약 8,000여 자를 풀이하면서 지금과 같이 주어진 한자만으로 99%가 학습이 가능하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이 공감대가 형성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좀 부탁드리고요. 현재는 8,000자지만 향후에 이 반응이 좋다든가 뭐 응원을 해주신다면 2,000자를 추가 풀이하여 향후 약 10,000개의 한자를 유튜브에 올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